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Thankyou is a saint ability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감사는 성도의 능력이다. 감사는 일반 사람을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능력이다. 사람은 오랜 시간 반복되어 온 습관에 의해서 길들여지고 그 습관 속에서 살아가는 습관적인 동물입니다. 여러분은 못 느끼실지 모르지만 우리는 각자의 습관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말하는 모습, 자기 표현하는 모습, 일하는 모습, 심지어 밥 먹는 모습, 걷는 모습, 웃는 모습 등 많은 모습에서 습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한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이 어떤 습관을 가졌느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그 사람의 습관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습관은 그 사람의 삶의 내용과 방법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영적인 삶에서부터 세상에서의 삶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명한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서 습관의 중요성을 피력했는데요. 그는 그 책을 사무엘 심슨의 말을 인용해서 시작했습니다. 여러 번 저도 여러분들에게 소개한 적이 있지요. 생각을 심으면 말을 낳고, 말을 심으면 행동을 낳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을 낳고, 습관을 심으면 성품을 낳고, 성품을 심으면 운명을 낳는다. 여기서 중요한 말이 바로 habit, 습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말과 행동을 낳고 그 행동이 삶의 방식으로서의 습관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 습관이 그 사람의 성품을 결정을 하고 그 성품이 결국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것도 습관이죠. 무엇을 보든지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 지나쳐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사람은 목적의식이 분명하고 그것을 통해서 항상 무엇인가를 얻고자 합니다. 배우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생각을 하더라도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소년이 있습니다. 두 소년이 함께 포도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소년이 말했습니다. Oh, grape is taste good. 포도 맛이 좋은데? 그러자 다른 소년이 말했습니다. 그래 맞아. 그런데 왜 이렇게 포도씨가 많아?
이 두 소년이 정원을 거닐다가 첫 번째 소년이 말했습니다. 야, 정말 장미꽃은 환상적이야. 장미꽃은 정말 아름다워. 그러자 다른 소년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장미꽃은 온통 가시가 많아. 마침 날이 무척이나 더웠습니다. 두 소년은 집으로 들어가 냉장고에서 시원한 사이다를 꺼내서 마셨습니다. 그때 부정적인 소년이 말했습니다. 야, 이제 내 병에는 반병밖에 안 남았네? 그러자 낙관적인 소년은 내 것은 아직도 반병이나 남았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습관입니다. 매사 삐딱하게 보고 색안경 끼고 보려고 하는 사람은 평생을 그렇게 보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매사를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보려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 보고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지금 우리 사회에 배우려고 하는 사람보다는 별 의미 없이 지나치는 사람들, 부정적인 시각의 습관을 가진 사람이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구약성경 민수기에 나오는 The 12 Spies Story, 12 정탐꾼 이야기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한 12명의 정탐꾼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각각 이스라엘 민족의 12지파를 대표하는 족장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12명의 정탐꾼 가운데 믿음으로 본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 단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그 비율이 반반도 아닙니다. 4대2도 아닙니다. 무려 5대1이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눈으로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의 습관을 갖고 있습니까? 행동으로서의 습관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행동을 반복하게 되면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 기도생활, 말씀생활도 습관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싶어도 습관이 되지 않은 사람은 기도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예배 다 참석해서 은혜를 받고 싶어도 습관이 되지 않은 사람은 예배에 참여하지를 못합니다. 공부하지 않는 학생이 공부 좀 해보겠다고 마음 먹는다고 해서 그게 쉽게 되던가요? 책을 전혀 읽지 않던 사람이 책 좀 많이 읽겠다고 책을 많이 사들인들 그게 어디 쉽게 됩니까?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필요하고 좋은 것이라는 것을 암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는 것은 바로 습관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습관이 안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생각을 심고 말을 심고 행동을 심어야 합니다. 그래서 습관이 되도록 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중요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기도의 습관, 성경책 읽는 습관, 예배 드리는 습관, 전도하는 습관 다 필요합니다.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보다도 정말로 우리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고 삶의 능력을 갖게 하는 습관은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예배, 기도, 묵상은 자칫하면 형식이 되기 쉽습니다. 우리 식사 기도할 때 정말 감사함으로 하기보다는 습관이 되다 보니까 그냥 눈을 감고 기도하고 밥 먹는 것이 그냥 일상화되었잖아요. 예배도 습관이 되어 드립니다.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싫다고 머리를 절레절레 흔드셨습니다. 그런데 감사는 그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고백입니다. 감사는 마음입니다. 감사는 이 마음 중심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진실 그 자체인 것입니다. 때문에 어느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고 그 감사로 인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종된 사도이기 이전에 한 사람으로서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감사는 그냥 몸에 배어서 저절로 나오는 그런 감사였습니다. 우리는 바울 사도가 지은 바울 서신을 읽을 때마다 그의 감사의 고백을 볼 수 있지요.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보낼 때마다 그 교회 성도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보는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빌립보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는 죄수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수의 몸으로, 아니, 죄수가 되었죠. 근데 죄가 없었습니다. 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가야 했고 재판을 받기 위해서 감옥에 갇혀야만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서, 당시 로마가 전 세계 팍스 로마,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당시 전 세계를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초강대국 큰 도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아주 간절한 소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가고 싶다고 간 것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자유인이 아니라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오게 한 것이죠.
예루살렘에 갔다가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재판을 받는 과정에 사도 바울이 나 로마인이다 라고 공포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사도 바울을 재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황제가 재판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로마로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 때문에 로마로 압송되어 온 것입니다. 자유인으로서가 아니라 죄수의 몸으로 말입니다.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도 바울이 개척하고 설립하고 두고 온 교회들 안에 이런저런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그렇게 크게 드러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냐? 사도 바울을 시기해서 그 빌립보 교인들 가운데서 자기가 바울보다 더 능력 있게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을 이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도 바울을 지금 감옥에 갇혔잖아요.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에게 자기들이 그렇게 하면 내가 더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사도 바울보다 내가 이 교회에서 헌신했다라고 말한다고 하면 감옥에서 그 소리를 듣는 사도 바울이 더 괴로울 거 아니냐, 더 고통스러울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교회 여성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이 두 여성 지도자 간에 시기와 갈등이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남성들보다, 지금도 어느 교회든지 마찬가지지만 남성들보다 여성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특히 여성들이 주로 주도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에 그 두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이 여성 지도자가 그 지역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간에 보이지 않는 알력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두 여성 지도자 간에 갈등이 있고 다툼이 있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아무리 그런 부정적인 것이 있다 하더라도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다고 하는 그 자체로 사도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싸워도 싸울 사람이 있어야 싸우죠. 시기하고 다퉈도 시기하고 다툴 대상이 있어야 시기하고 다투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그렇게 일하는 일꾼이 있으니까, 교회가 든든히 서가니까 하나님께 사도 바울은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교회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픈 사람도 있고 믿음이 적은 사람도 있고 시험에 든 사람도 있고 목사님 속 썩이는 사람도 있고 성도들끼리 서로 시기하고 알력하면서 다투는 그런 성도 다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듣고 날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구원받는 성도 수가 막 늘어나고 있다고 이런 소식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바로 교회를 위해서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감사가 그의 의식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감사의 삶이 사도 바울의 습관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이 습관에 사도 바울의 능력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 목회자의 삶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모습이 바로 무엇보다도 이 감사할 줄 알면서 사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감사하며 삽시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감사하면서 삽시다. 그래서 그 감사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능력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비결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그러한 능력을 가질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 줄 알아야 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잠겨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감사하는 습관을 가질 수가 있고 감사하는 그 습관이 우리 인생을 복되고 즐겁고 기쁘고, 아멘, 더 큰 감사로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일익 번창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이걸 깨달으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먼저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에베소 2장 8절에서 말씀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엄청난 은혜죠. 구원을 선물로 받았으니. 아멘. 사실 이전까지는 사도 바울도 자기 의로 구원받는 줄 알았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고 선한 일을 행하고 이단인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데 앞장서는 그 자체로 구원과 축복을 얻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후에 보니까 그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이 믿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구원받게 된 것을 알았습니다. 이 생명과 죽음의 문제, 그 무엇보다도 크고 귀중한 생명의 문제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은혜 앞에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은혜 깨닫는 데서 감사의 삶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읍시다. 아멘. 제가 그런 얘기 자꾸 하잖아요. 계단을 올라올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어떤 사람이 교회에는 우리 엘리베이터가 없다고 불평을 하면서 엘리베이터 있는 교회로 간다고 간 사람이 있어요. 걸어서 올라올 수 있는 은혜가 얼마나 건강의 축복입니까? 아멘. 또 계단을 올라가다 미끄러져 넘어져 가지고 한쪽 팔이 부러졌어요. 그래도 감사할 수 있어요. 왜? 아, 손 두 손을 짚었는데 한쪽만 부러졌으니 얼마나 감사해. 아, 그 밥 먹을 수 있고 한쪽으로라도 씻을 수 있고 한쪽으로라도 성경책 볼 수 있고. 아멘. 이렇게 감사를 찾아서 생각하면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데서 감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사도됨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았습니다. 바울이 고백하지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사도 바울이요, 인간적으로는 전혀 흠이 없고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전도가 창창한 젊은이였습니다. 로마 황제도 기억하고 있을 정도로 그렇게 유명하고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 일꾼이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4절과 6절에서 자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럽니다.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자래. 감히 율법에다가 자기를 비교해. 율법에 걸리지 않을 인간은 아무도 없는데 그렇게 말할 정도로. 사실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앞장서는 사람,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보니까 자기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목사로, 내가 장로로, 내가 권사로, 내가 집사로 부름받은 것, 내가 잘나서, 내가 의로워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은혜로 나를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세우셨다고 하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할렐루야, 나의 나됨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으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겸손하면요, 적이 없어요. 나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적이 없어요. 겸손하면. 그래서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며 살게 되지요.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원망과 불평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내가 여기 있는 것이, 오늘 내가 내 남편을, 이 사람을 만난 것이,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은혜임을 안다면 우리는 여러분 감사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두 번째 되십니다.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깨달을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깨닫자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사도 바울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힐 때 처음에는 정말 의아스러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로마로 보내셨다고 하면 감옥으로 갈게 할 것이 아니라 여기서 풀어주셔야 했습니다. 마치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감옥에서 찬송하고 기도했을 때 옥토가 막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창가 부러지면서 천사를 통해서 탈옥시켰잖아요. 구출해 주셨잖아요. 그것처럼 이 로마 감옥에 갇혀둘 것이 아니라 자유이 되게 하셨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역사도 없고 자신 쇠고랑을 차고 차디찬 감옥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정말 답답한 노릇이 아닐 수가 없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요 뜻이라는 겁니다. 당시 로마 감옥에서 중대한 죄인은 아주 엄격하게 감시를 했습니다. 죄인을 그냥 단지 감옥에다 쳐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죄인과 그 죄인을 지키는 간수가 함께 사슬을 메고 같이 지내는 거예요. 감옥 안에서.
사도 바울은 죄는 없었지만 저 멀리 이스라엘 땅에서 이송되어 온 죄인입니다. 그렇다 보니 그를 중히 여겼던지 그렇게 간수를 붙여서 감시를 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지키는 그 간수와 함께 쇠고랑을 차고 한 감옥에서 지냈다고 하면 이때 사도 바울이 무엇을 했을까요? 사도 바울은 그의 장기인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못 박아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3일 만에 부활했다. 부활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고 보여주셨고 많은 이적을 보여주셨다. 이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을 지키려고 같이 감옥에서 쇠고랑을 차고 지키던 간수들, 병사들 모두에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장교들에게조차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간수들과 또는 장교들, 그들 통해서 고급사회, 귀족사회로까지 복음이 먼저 흘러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역사를 알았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감사밖에 없지요. 찬송밖에 없지요. 기뻐하는 것밖에 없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쓰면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고, 시종일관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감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모습이고 능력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감사는 성도의 모습이고 능력이다. 그러니까 성도의 진정한 능력은 이 감사의 삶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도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먼저 감사하셨다고 그랬습니다. 하늘 우러러 감사할 때 여러분, 거기에 놀라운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어떤 이적입니까? 5,000명을 다 배불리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았습니다. 뭐가? 떡과 고기가. 가난한 소년의 한 끼 식사에 해당하는 오병 이어 가지고 5,000명을 다 그것도 남성 장정들만, 어린아이와 노인과 여성들은 이 숫자에 포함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숫자를 현실적으로 파악한다고 하면 5 곱하기 4 하면 돼요. 2만 명.
그렇게 다 배불리 먹이고도 12광줄이나 남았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 뒤에는 항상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 뒤에는 항상 감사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감사로 기도하십시오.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십시오. 응답해 주실 믿고 감사하십시오. 고쳐주실 줄 믿고 감사하십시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십시오. 항상 감사, 감사로. 여러분, 반드시 거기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삶을 살면요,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더 건강하고 젊게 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감사하고 살면 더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이 감사의 능력은요, 그 마음, 감사하는 그 사람의 심령과 육체에도 나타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삶이 젊어요. 감사한 사람은 내적 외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젊고 활기차게 살아갑니다. 얼마 전 인터넷 뉴스에 보니까 주름으로 늙어가는 인생에 대해서 썼더라고요. 주름으로 늙어가는 인생. 사람은 25살 이후부터는 이 피부 진피층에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섬유질이 막 빠져나가면서 피부가 탄력을 잃게 되어서 주름이 만들어진다고 그래요. 25살 이후부터는. 그리고 그 외에 항상 습관적으로 짓는 표정들 있죠. 말하는 습관들, 먹는 습관, 그리고 노화로 인한 중력, 수면 부족, 스트레스, 흡연 등의 생활 습관에 따라서 주름이 더 많이 생기기도 하고 적게 만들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감사하는 사람은요, 이 노화가 서서히 진행된다. 다른 사람보다도 젊다는 겁니다. 마음도 젊고 몸도 젊습니다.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항상 감사하십시오. 젊어집니다. 젊어집니다. 아멘. 행복론을 저술한 스위스의 사상가이자 법률가인 칼 힐티는 사람은 감사하면 젊어진다고 그랬어요. 아멘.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젊어질 것입니다. 모든 면에서 감사는 능력입니다. 신비한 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루하루 이끌어 주신 삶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모든 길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섭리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이끌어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알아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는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평신도를 진짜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습관은 감사하는 생활입니다. 감사하며 삽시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